성경 요한복음 11장 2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살고 죽는 것이 주의 손에 있음을 각인케 도와주셔서 오늘 말씀하실 때에 은혜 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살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모든 지체 되게 하옵소서. 들을 귀와 마음 문 열어주시고 말씀의 아멘으로 화답하여 역사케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주 영국으로부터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런던에서 6개월 만에 코로나 사망자가 한 명도 발견되지 않은 것입니다. 참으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윤즉슨 지금 영국은 누적 확진자만 433만에 넘고 누적 사망자도 12만에 달해서입니다. 올해 초만 해도 일일 확진자가 7만 명까지 폭증했던 터라, 그리고 사루 사망자도 1,800명을 넘어섰던 적이 있는 것을 보면 상당히 고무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백신 접종을 가속화한 결과라 하겠습니다. 지금 백신 1회분을 맞은 사람이 영국에서만 3,015만 1,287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미국과 함께 영국이 다시 살아나는 형국입니다. 빠른 백신 보급이 낳은 결과라 더욱 고무적이라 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란 생각이 듭니다. 복음이 빠르게 전파되고 확산될 때 거기 영혼의 소생함이 있을 수 있어서입니다. 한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복음의 진보가 흐려지고 또 퇴보하는 것은 아닌가 염려하고 걱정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빠르게 돌아갈 일상의 축복 속에 다시금 신앙의 기지개를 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전국에서 이전하고 개척했던 우리 몸된 사랑교회도 다시금 일어나 빛을 발할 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님은 마르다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다소 때늦은 감을 가지고 베다니로 달려가셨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미 죽어 장사되어 모든 것이 종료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한 발 늦은 것이 아닐까, 모든 상황이 종료된 것은 아닐까 싶었습니다. 이미 나사로는 죽어 장사되었고 시체는 썩어 냄새가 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헌데 그렇게 늦을 때도 늦어버린 예수님을 오히려 마르다와 마리아가 위로하는 형국까지 보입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주님은 다른 시각으로 보셨습니다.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주님은 부활 신앙으로 보신 것입니다. 주님께는 모든 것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닌 모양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셔서입니다. 하나님께는 끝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믿는 이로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죽기 전에 살리시는 치료의 하나님뿐 아니라 죽어서도 살리시는 부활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모든 것을 끝장내는 듯 보였지만 오히려 우리의 환경과 생태계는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고갈되었던 자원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되었고 또 다른 차원의 일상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지구가 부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과 믿음도 한 차원 높아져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어도 사는 인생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한 차원 높은 믿음은 어떤 경지, 어떤 차원의 믿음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는요, 죽어야 사는 믿음입니다. 오늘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했습니다. 여기 마르다가 언급한 마지막 날은요, 어쩌면 우리 모두가 죽는 날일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지구 종말의 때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녀의 신앙에 이르면 그때라야 비로소 다시 부활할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대단한 신앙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상 이것은 대단한 신앙같이 보이지만 어리석은 신앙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안 죽었다는 말이 되거든요. 나중에 장차 먼 훗날 죽을 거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오늘 우리에게 우상이 되는지 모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잇따른 지구적 재앙을 보고 종말의 때라고 두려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는 이에게 있어, 거듭난 심령에게 있어 정말 이것이 두려워할 일인가? 여러분, 지구가 망하면, 종말의 때가 이르면 오히려 기뻐할 일 아닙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종말의 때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그것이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진정 두려워할 대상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죽기 전이 두렵지 죽고 나면 사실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오히려 두려워할 일은 주께서 심판주로 오실 때 주께서 나를 도무지 모른다 하실 때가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8절의 말씀에 이르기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하셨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왜 여기 마르다의 고백이 어리석다 하실까요? 이윤즉슨 그녀의 고백이 바로 예수님 앞에서의 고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하나님과 본체이신 분임을 그녀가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제자 중 한 사람처럼 하나님의 본체 되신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을 또 보여달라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겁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믿음과 신앙은요, 하나님께서 부활의 하나님으로 옮겨가는 차원임을 바로 직시하는 것일 거예요. 왜 우리의 신앙이 한 차원 높아져야 할까요? 그렇지 않으면 신앙의 퇴보가 올 수 있어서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말씀 보면 선악을 핥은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어요. 그런데 뱀이 나타나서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를 꼬입니다. 창세기 3장 1절 말씀을 보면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했을 때 여인이 말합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했어요.
그러자 뱀이 이때다 싶어서 여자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죽으리란 말씀과 정반대로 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믿는 이로서 죽을까 해서는 안 돼요. 죽으면 죽으리라 해야 돼요. 그래야 역사가 일어나요. 에스더의 고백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고백처럼 그니 아니하실지라도 마땅히 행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죠. 왜 주님은 막다른 상황까지, 아니 벼랑 끝까지 우리를 몰고 가시는 걸까요? 그것은 매사 모든 일이 우연일 수 없어서입니다. 하나님께 하시는 일에는 결단코 우연이란 있을 수 없어서입니다. 우연은 불신앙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물론 우연을 가장하여 일어날 일들이 많지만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될 일임을 오늘 우리가 상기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던가요, 여러분? 어릴 때는 몰랐지만 그 누군가의 최선이 없이는 평안도 편안도 보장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일수록 그 모든 것이 우연이라 치부해 버릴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럴까요? 그 부모의 헌신이 없이도, 그 누군가의 희생과 배려가 없이는 결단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쩜 여기 예수님의 때늦은 도착, 나사로의 죽음으로 인해 더 큰 아쉬움과 실망감을 안겨주었을 법하지만 예수님은 모두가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났다 할 그때에 분연히 다시 시작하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마침내 무덤에 장사된 그를 불러내어 다시 살리시는 기적을 펼치셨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늦었다 할 때가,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났다 할 때가 주님이 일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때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죽기 전에 찾아가 나사로를 살리지 않으신 걸까요? 오히려 죽어 장사된 후에 다시 살게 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죽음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의 살리심의 의미가 있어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을 받으실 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려 하게 하기 위한 놀라운 계획이 있으셔서입니다. 능력의 주님께서 부활의 주님 되심을 목격하게 하신 것입니다. 죽을 병만 고치시는 치료의 하나님이 아니라 죽은 이도 살리시는 부활의 하나님임을 보이시기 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 장로교회도 아마 애틀란타 바닥에선 모두가 죽을 교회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다시는 살아날 수 없다고 판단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능히 죽을 뻔한 교회도, 아니 죽었던 교회도 다시 살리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 더욱 큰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모든 이로 하여금 믿게 하시는 역사가 이 제단을 통해 나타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한 차원 높은 믿음은 죽어도 사는 믿음입니다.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하셨습니다. 여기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하셨습니다. 죽겠다는 말씀이에요? 살겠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의 본의는 죽어야 살릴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이는 죽지 못해 사는 것과 상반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죽을 때 죽더라도 제대로 먼저 죽어야, 그래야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갈 의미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의 비밀입니다. 먼저 죽어야 다시 살리심이 있을 것이고 그렇게 해야 거듭날 존재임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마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하셨습니다. 어쩌면 이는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겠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겠다는 말씀과 부합한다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살고 죽는 것이 제 뜻이 아니라 누군가 이를 주관하신 이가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으로 말하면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를 믿을 때 죽어도 사는 역사, 기적과도 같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제 문제 해결의 역사는 그리고 열쇠는 우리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환경에 놓여있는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이끄시고 다스리시는 주님께 있으며 그 주님을 믿을 때 오늘 우리가 변화할 것이며 우리의 환경도 바뀔 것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죽지 못해 사는 환경의 지배를 받는 자가 아니라 도리어 환경을 지배하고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지 못해 살고 계신 분 있습니까? 그 부모님이 얼마나 통탄할 일이겠어요. 살아 다니라고 낳아주었더니 죽지 못해 살면 그보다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창조주 하나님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있는데 살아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했는데 환경의 지배를 받고 죽지 못해 살면 그 하나님이 뭐가 되냐고요. 오늘 우리가 믿음 갖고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할 수 있어. 하면 돼. 해보자. 라고 살아야 우리를 지으시니 우리를 낳으신 이를 기뻐하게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죽을 상황에서도 여전히 사는 인생 되길 소망합니다. 오히려 살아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거룩한 지체 되시는 주의 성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한 차원 높은 믿음은 죽도록 사는 믿음입니다. 오늘 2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셨습니다. 여기 끝으로 영원히 죽지 아니할 믿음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영원한 믿음입니다. 어떻게 해야 영원할 수 있을까요? 간단히 말하면요, 죽지 않으면 됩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면 죽지 않고 계속 살면 됩니다. 아니, 무슨 말장난이냐 하시겠지만 여러분, 이 우스꽝스러운 일을 인간이 지금 하려 하고 있어요. 과학적으로 볼 때 영원히 살려고 뭘 하고 있어요? 장기를 이식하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자기 복제를 준비하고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까지라도 살아남을 수도 있을까 싶지만 수많은 문제와 천문학적인 비용이 듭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영원히 살 방법이 없을까요? 주님께서 소개하실 가능할 방법은 오직 거듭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주께서 이르시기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셨어요. 그때 니고데모가 오해하지요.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로 들어갈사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라고 물었어요. 니고데모처럼 심각히 오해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거듭나는 건요, 다시 태어나는 것이라기보다 어쩌면 죽고 사는 것을 반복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일상의 원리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요, 자고 깨기를 반복해요.
그럴 때 우리의 일상은 축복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더욱더 확장되면 계절로 바뀝니다. 계절이 돌고 돌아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만물이 소생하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기까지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자고 깨기를 반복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죽고 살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영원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일까요? 주님은 죽은 이들을 한결같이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잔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부활은 깨우는 일환으로 여기십니다. 예수께서 여기 죽어 장사된 나사로의 상태를 죽은 것이 아니라 잠든 것으로 묘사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뒤늦게 당도하신 연유에 대해서 그를 깨우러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우리 인생도 죽고 사는 것이 일상의 자고 깨는 것과 다름이 없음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것이 혹시 윤회는 아닐까 의심되기도 하지요. 물론 그리 되면 오히려 더욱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이윤즉슨 끊어진 연과 같이 허망한 인생으로 전락하기 때문에. 따라서 여러분, 믿는 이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조성하시고 지으실 뿐 아니라 운행하고 다스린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 우리를 마침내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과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를 통해 우리 영혼을 주장하시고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인생에 죽고 사는 것이 일상에 자고 깨는 것과 같은 원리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자고 깨는 것이 반복되면 일상이 되고 죽고 사는 것이 반복되면 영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이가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은 죽음을 잠으로, 삶을 깨므로 바꾸실 수 있는 부활의 능력을 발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도 그녀가 마치 잠들어 있던 것처럼 그녀를 소생시키셨습니다. 주목할 것은요, 이 모든 것이 믿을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셔서입니다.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음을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살면 하나님 나라는 이미 그에게 임한 것이요, 그 안에 이미 천국이 시작된 것임을 선포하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영원한 천국도 일상의 축복에서 비롯되듯이 오늘 우리가 죽고 살기를 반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려워할 이는 오직 주님뿐이십니다. 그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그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것이 아니라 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의미 있게 살아날 수 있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서양 속담에요. 가짜 성도는 겟세마네까지만 가고 골고다까진 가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답니다. 아마도 진정한 고난의 길로는 한 걸음도 나아가지 않고 기도만 하는 성도들을 빗댄 말 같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사순절과 고난주간을 보내며 적지 않은 시간을 슬픔과 고통과 참회의 시간으로 채워왔습니다. 헌데 그것이 자칫 시늉만 내고 마는 시간이었다면 이는 적지 않은 시간 낭비와 손실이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척만 했지 제대로 죽지 않아서입니다. 그래가지고서야 무슨 부활을 꿈꿀 수 있겠습니까? 제가 올해 말씀 카드를 하나 뽑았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작년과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원수 사랑이었습니다. 잠언서 25장 21절 말씀인데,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머리에 놓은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을 뽑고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주께서 올해도 나를 죽이시는구나. 내가 두 번 주려 죽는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원수는 바로 나 자신일 수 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내가 완전히 죽지 않아서 여전히 문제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거듭 나를 확인 사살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쩌면 자기를 부인해서만 될 것이 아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서야 진정 주님을 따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를 부활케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이 부활의 아침 주님을 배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부활 신앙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소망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